여러분 안녕하세요. 랄랄라 스피킹의 김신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자켓을 벗었습니다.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날이라서요. 제 9강 단계별 문장 말하기 세 번째 시간 되겠습니다. 단계별로 하는 이유는 한꺼번에 이제 긴 것을 하면은 좀 부담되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씩 조금씩 고무줄 늘리듯이 조금씩 하고 조금, 조금 더 늘리고 조금 더 더 늘리고 뭐 그런 방식으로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배우는 이런 문장들 이외에도 여러분들 갖고 계시는 또 따로 공부하시는 그 어떤 책도 좋습니다. 그래서 뭐 너무 짤막한 거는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고 웬만한 길이는 처음에 한꺼번에 하시기 좀 힘드시니까 좀 나눠서 단계별로 고무줄 늘리듯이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41번 문장부터 같이 말하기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41번 문장 보시면요. 거기 뜻은 뭐 다 나와 있죠? 네. 한번 말해 보실까요? 한번 영어로 제가 이제 지도해드리기 전에 각자 지금까지 배웠던 걸 신경 쓰셔서 발음이라든지 또 인토네이션이라든지 이런 거 신경 쓰셔서 한번 해보세요. 자유스럽게 다 같이 시작! 잘하시네요. 한 가지 좀 아쉬운 거는 이제 볼륨, 소리를 높이시는 거. 물론 이제 자신감과 그 소리의 크기는 어느 정도 비례하지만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못할수록 크게 하라. 굉장히 잘하시면 사실 작은 소리로 해도 전달이 잘 되는데요. 잘 안 되실수록 더 크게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소리 파락파락 지르시면서 다시 한번 해보세요. 시작! How long have you been working here? 네, 잘하셨습니다. 소리 크게 계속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단계별로 좀 끊어보죠. 짤막하게 맨 앞에 것만 how long 요것만요. 시작! 예, 그 L 발음이 들어가 있죠? Wrong 하시면 안 돼요. R 사운드 하시면 안 되고 L 사운드로 how long 시작. How long. 예, 혀의 위치 계속 신경을 쓰셔야 돼요. 예, 지금 정도 되면은 이제 그 발음에 대해서는 사실 어느 정도 무감각해지셔야 됩니다. 영어를 사실 잘 한다는 것은 내가 영어를 잘한다라는 것을 의식을 안 할 때 진짜 영어를 잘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한국어 말하시고 또 뭐 듣고 쓰고 하실 때 나 한국어 참 잘해. 내 한국어 발음은 정말 좋아. 의식하지 좀 않으실 겁니다. 그냥 생활의 한 부분으로서 그 한국어 언어 생활을 하시는 거죠. 그 영어도 마찬가지. 그 영어에 대해서 내가 뭐 발음이 좋고 또 내가 뭐 영어로 말을 잘하고 그런 의식을 안 하시는 상태가 딱 됐을 때 진짜 영어를 잘하시는 거가 되는 거예요. 자, how long 다시 한번. How long 시작.
How long? 예, how long? 예. 그 다음에 have you been? 붙어버려서 어떻게 발음될까요? Have you? 그죠? Have you been? How long have you been? 예. 자, 거기까지 붙여서 해볼까요? How long have you been? 시작. How long have you been? 예. How long have you been? How long have you been? 다시 한번 시작. How long have you been? 예. 그 다음에 working here. Walking이 아니죠? Work, 일하다. Walk, work. 발음이 틀리죠? Working here. 거기까지 뒤에 것만 working here. 시작. Working here. 예. How long have you been working here? 시작. How long have you been working here? 예, 오늘 좀 인토네이션을 다양하게 할 텐데요. 좀 통통통 튀는 기분으로. 그 호수나 이런 데다가 돌멩이 던지면은 돌이 이렇게 통통통 튕겨나가죠? 그런 식으로 How long have you been working here? 이런 식으로 시작. How long have you been working here? 다시 한번 How long have you been working here? How long have you been working here? 이렇게도 할 수 있겠지만은요. 통통통하게 다시 한번 시작. How long have you been working here? 랄랄랄랄랄랄랄라. 다시 한번 시작. How long have you been working here? 뜻은 여기에서 일하신 지 얼마나 됐습니까? 근데 정말 이거 여러분들이 How long have you been working here? 말하실 때 정말 궁금해서 말하셨어요? 머릿속으로는 딴 생각하시면서 그냥 따라 하라니까 How long have you been working here? 하는 경우 굉장히 많죠. 정말 궁금해서 여기에서 일하신 지 얼마나 됐습니까? 한번 해보세요. 시작. How long have you been working here? 그래서 그런 상황이 됐을 때 정말 궁금해서 여기에서 얼마나 일했는지가 궁금했을 때 이 말이 한꺼번에 팍 튀어나와야 되겠죠. 한 0.5초 내로 요 How long have you been working here? 요 말이 튀어나와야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작. How long have you been working here? 예. 자, 옆 사람 한번 쳐다보세요. 뭐 처음 만나신 분도 계시고 뭐 친구분끼리 오신 분도 계실 텐데 옆 사람한테 궁금해서 정말 여기에서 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한번 물어보세요. 시작. 제가 듣기에는 로보트들의 대화 같아요. <laughs> How long have you been working here? 궁금해서 정말. 한국말로 하면은 이게 참 자연스럽게 나오죠. 여기에서 근무하신 지 얼마나 됐어요? 똑같아요. 영어도 언어일 뿐입니다. 다시 한번 옆 사람 보시면서 시작. How long have you been working here? 예, 그래서 우리 배우는 인토네이션하고 실제 생활에서의 인토네이션은 조금 사실 차이가 있습니다. 일단은 이제 교과서적으로 배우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게 대본 보지 마시고 한번 해보세요. 시작. How long have you been working here? 시작. How long have you been working here? Have you been? Have you? 네, 거기 발음 주의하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42번 단계별 문장 말하기입니다. 42번.
이 정도 길이 되면 이제 딱 질려버리죠. 사실 요거 한꺼번에 한 방에 그냥 딱 잘 하실 수 있는 상태라면은 사실 거의 영어가 끝난 그런 상태일 텐데요. 오늘은 우리는 지금 배우는 단계니까 조금씩 끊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앞에 I went to. 자, 비슷한 발음이 나오면은 한 번만 발음하시면 된다고 그랬죠? I went to가 아니고 어떻게 돼야 돼요? I went to, I went to, I went to, I went to. 거기까지 해볼까요? 시작. I went to. 예. 그 went 하면서 뜻은 다 아시잖아요. 어디 갔다. 그 생각을 하시면서 하세요. 나 어디에 갔다. 다시 한번 시작. I went to 어디 갔죠? A new steak restaurant. 그렇죠? 거기에 a가 중요한 건 아니죠? 예. I went to a. A가 중요한 건 아닙니다. New steak restaurant. 그러니까 스테이크를 좀 강하게 해보죠. 자기 고기 먹었다고 티내는 겁니다. I went to a new steak restaurant. 거기까지만요. 시작. I went to a new steak restaurant. 예, 그래서 정말 스테이크 하우스 있죠? 스테이크 먹었다는 걸 지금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다시 한번. I went to a new steak restaurant. 시작. 언제 갔었던 거예요? 지난밤에. 예. 나 지금 자기 얘기하는 거예요. 나 어디에 갔다. 어디에? New steak restaurant에. 언제? Last night. 예, 거기까지 시작. I went to a new steak restaurant last night. 예, 그래서 상대방에게 그 정보를 주는 거죠. 나 갔어. 어디에? New steak restaurant에. 언제? Last night에. 예. 그래서 이거를 상대방이 하나하나 물어보면은 하나하나 이렇게 대답하겠죠. 그런데 상대방이 물어보기 전에 모든 정보를 한꺼번에 지금 주기 때문에 지금 문장이 길어졌던 거죠. 그 뒤에 보시면은 that opened near my house. 그 new steak restaurant이 어딘데 그 말을 물어보기 전에 내가 미리 정보를 주는 거죠. 예, 우리 집 근처에 문을 연 그 new steak restaurant에 언제? 어젯밤에 갔다라는 정보를 한꺼번에 주기 때문에 길어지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나 어젯밤에, 어제 저녁에 그 new steak restaurant에 갔어. 시작. I went to a new steak restaurant last night. 네, 그 다음에 이제 뒤에 거 that opened. That opened. 근데 거기에 that은 사실 별로 중요한 의미는 없죠. 그 앞에 있는 new steak restaurant을 좀 더 구체적으로 꾸며주는 말이죠. That이 좀 더 강하게 얘기해 줄 때는 저것, 그죠? That house. 뭐 그럴 때는 이제 강하게 읽어주지만은 지금은 별 뜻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that opened. 강강으로 해주시면 굉장히 말이 어색하게 됩니다.
That opened. Opened만 좀 강하게 해주시면 돼요. That은 그냥 일반적으로 해주시고 opened는 강하게. That opened. 약 강으로 해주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that opened. 시작. That opened. 예, that은 거의 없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좋습니다. That opened. 그 다음에 우리 집 근처에 near my house. 그죠? Near my house. 시작. Near my house. 자, 뒤에 것만 that opened near my house. 시작. 네, 이걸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지금 많은 분들이 외워야 되겠다 하는데 외운다고 되는 것은 아닙니다. 많이 반복해서 외워지는 거는 할 수 없지만은 외우지 마세요. 많이 반복해서 숙달. 다시 한번 That opened near my house. 시작. That opened near my house. 네, house 하면서 집을 떠올리시는 게 가장 좋아요. 집 주변 near 하면서 좀 이렇게 제스처도 해주셔도 좋고요. 다시 한번 That opened near my house. 시작. 예, 좀 긴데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이 42번 이 정도 길이가 되시면은 뒤에 거는 식은 죽 먹기로 쭉쭉 따라올 겁니다. 자, 나는 어젯밤에 new steak restaurant에 갔어. 시작. I went to a new steak restaurant last night. 거기까지 한 방에 나와야 돼요. 다시 한번 시작. I went to a new steak restaurant last night. 근데 좀 더 구체적으로 그 new steak restaurant에 대해서 말해주고 싶어요. That opened, 시작. That opened near my house. 예, 좋았어요. 한번 도전해 보시겠어요? 한 방에 시작. I went to a new steak restaurant last night that opened near my house. 예. 그래서 말을 하시다 보면은 뭐 한 요 정도 또는 뭐 이거 한 2배 또는 3배 정도 말하고자 하는 정보가 많을수록 더 길어질 거 아니에요. 그렇죠? 또 어떤 단어를 꾸며주기 위해서 아주 미사여구, 형용사나 이런 것들 막 집어넣고 또 복잡한 문장 구조로 얘기하고 결국 내가 생각하는 정보를 나의 입을 통해서 상대방한테 잘 전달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정확한 발음과 그 다음에 그 분위기에 맞는 인토네이션을 사용을 해서 아시겠죠? 자, 이런 42번 같은 내용은 어떤 연설이나 이런 데서는 얘기하는 게 아니죠. 그냥 사적인 대화 그런 겁니다. 그래서 말을 하실 때도 좀 편안한 분위기에서 말을 해주시면 되죠. 연설하는 말하고 일반 생활에서의 말하고는 차이가 있죠. 자, 다시 한번 옆 사람한테 한번 얘기해 보세요. 나 고기 먹었다? 집 근처에 <laughs> 있는 스테이크 레스토랑에서 나 어젯밤 고기 먹었다? 한번 얘기해 보세요. 옆 사람 보시면서 눈을 eye contact 하시면서 눈 쳐다보시면서 한번 해보세요. 시작. 제가 이제 옆 사람하고 이렇게 시키는 이유는 우리가 배우는 거하고 실제 대화는 다르다고 그랬죠? 한국말로 그런 인토네이션으로 하세요? 나 어젯밤에 집 근처에 있는 스테이크 하우스에서 스테이크 먹었어요. 그렇게는 안 하죠. 사람끼리, 실제 친한 사람끼리 얘기할 때는 말투가 틀리죠. 그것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옆 사람 보시면서 I went to a new steak restaurant last night that opened near my house. 그 정도로 된단 말이에요. 실제 대화에서. 다시 한번 해보세요. 시작.
예, 좋습니다. 잘하셨어요. 그래서 내 머릿속에 있는 것들을 그 순서에 의해서 영어 순서에 맞춰서 주어 동사 나오고 목적어 나오고 또 뒤에 수식어구 나오고 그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문법 공부도 많이 하시는데 문법 책에 보시면은 다양한 예문들이 있잖아요. 예, 그것도 이렇게 시험을 물론 문법으로 이제 시험을 많이 보니까 공부를 하시는데 가장 좋은 거는 그 예문을 어떻게 반복해서 읽으면서 영어 문법 책에 있는 예문만 잘 익히셔도 웬만한 회화는 거의 다 끝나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연습장에 쓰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은 그런 예문들을 말로써 상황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배웠던 방식, 발음, 인토네이션 이런 걸 적용해서 하시면 영어 문법 금방 끝납니다. 문법뿐만 아니라 뭐 회화나 이런 speaking에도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